요거 한번, 예.
자, 정국이 지금 제일 열심히 보고 있어요.
전국, 전국 관심 보여요, 지금.
자, 정국.
뭐?
막내기 때문에 아,
그럼 막내부터 올라갈게요, 막내부터.
막내, 막내 유리하죠, 막내.
막내는 기본적으로 애교가 있어요.
네.
그렇죠. 깔려 있죠.
자, 정우 지금 나 배터리
저기 배터리 배터리 해보겠어요, 배터리.
배터리.
없도 뚱뚱기 빌려줘.
나 배터리 없어, 충전기 빌려줘.
어.
어, 그 자리 지키고 있나요?
아니야, 아니야. 진은 이겨요.
아, 진 이겨요.
진은 이겨요.
아, 진 아무것도 안 했는데 진 이겼어요.
어, 진은 이겨요.
자.
어, 진영 갑니까, 진영?
자, 진 보죠, 그러면. 진.
잘한다. 잘한다. 좋아, 좋아.
음,
어, 여기.
아, 좋아요. 그 자리에. 난 항상 그 자리에.
어, 그러니까 저도 해봐서 아는데 이게 부끄러워하면 안 돼요.
예.
귀 빨개졌어.
예.
어, 잘했어.
예.
어, 잘했습니다.
아, 좋아. 갑자기 지금 올라와.
올라갔어. 올라갔어. 자,
아니, 진짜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호흡에 올라와요.
어, 그러네요.
아무렇지도 않은 표정 보십시오.
어, 저 당당해야 되거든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저기 있네요.
지민 지금 엄청 올라와 있어요, 지금.
지민이
예. 삼 위입니다. 예.
만약에 지민 씨가 진 씨나 정국 씨보다 못하면 밑으로 떨어집니다.
예.
자, 지민 도전.
저 고기 해보겠습니다.
고기.
고기.
고기. 지민이 배고파요.
띠미니, 띠미니,
고기 사주세요. 고기.
띠미니, 띠미니, 띠미니.
띠민이.
띠미니.
띠미니 배고파요. 고기 다 주세요.
자, 뒤로 가요. 예, 뒤로 가요. 자, 진 옆에 진 친구. 예.
야, 너 내 급이냐?
아, 자, 지금 진 씨가 야, 너는 내 급이냐?
자, 이제
<laughs> 자, 비 기대돼요.
가야죠. 예. 비 가야 돼요, 비. 사실 지키고 있었거든요.
예.
태용이 짜장면 사주세요. 안 사줘요.
아, 좋아.
좋았어.
어, 올라와.
야, 이렇게 되는 거야,
의외다.
이렇게 되는구나.
우리가.
아니.
야, 슈가가 들어왔는데 뭐 못 치고 들어왔어.
어. 예. 여, 여기에서 끝났거든, 여기서.
밀렸어. 어, 너무해, 너무해.
너무해, 너무해서.
짜장면 사주세요. 안 사줘요.